사랑을 전하는 브랜드실의 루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바늘의 기초인 세로 배색뜨기를 떠보겠습니다. 우선 뜨시고자 하는 색상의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절반은 이 색, 절반은 이 색으로 떠보겠습니다. 먼저 반을 뜨시고자 하는 색상의 실로 떠주세요. 반을 떠주셨다면 실 잇는 방법으로 실을 이어주세요. 그 다음에 실을 끊지 마시고 전에 이 전까지 떠주셨던 실은 잡아 놓으신 상태에서 새로 이어주신 실을 떠주시는데요. 이렇게 반이 끝날 때까지 바꾸고자 하시는 실의 색상으로 떠주세요. 이렇게 떠주셨다면 지금 반은 하늘색, 반은 베이지색으로 되는데요. 다음 단으로 넘어가서는 지금까지 떠주셨던 하늘색으로 안뜨기를 해주세요. 또 이렇게 계속 반을 떠주세요.
떠주셨다면 이제는 색상을 다시 바꿔줘야 할 차례인데요. 여기서 안뜨기에서 실이 교차가 되게 떠주어야지 나뉘지 않고 마무리를 깔끔하게 질 수가 있습니다. 안뜨기에서 바꾸고자 하는 실은 아래로 내려가게 하시고 그 전에 뜨던 실은 위로 향하게 돼 있게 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안뜨기를 새로운 색상으로 떠주세요. 이러한 방법으로 다음 단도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겉뜨기에서 또 다시 색상을 바꿔야 하는 부분에 왔는데요. 뜨던 실을 위로 왼손을 손가락을 이용해서 잡아주시고 뜰 실을 떠야 하는 실을 뒤로 잡아서 아래로 잡고 이렇게 떠주세요. 서로 교차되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단을 반복해 보겠습니다. 이것이 세로 배색뜨기를 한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세로 배색뜨기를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